예.
마지막으로 끝내기 직전에 등록금 다음 주에 특집을 할 텐데 제가 이 등록금 관련해서 계속 요즘 하고 있는 얘기가 있습니다.
예. 예.
오세훈 서울시장에 대해서 헌사를 짧게 짧게 하고 있어요.
음.
오세훈 서울시장이 이 딸 둘을 대학에 보내느라고 허리가 휘었다고 그랬거든요.
예. 예. 예.
제가 그래서 저는 그런 얘기가 나올 때마다 항상 팩트에 근거한 조사를 합니다.
예.
그래서 바로 조사를 해봤습니다.
예.
고위공직자 재산공개 몇 년치 쫙 봤어요.
예.
거기 보면은 이 고 대학, 그 두 딸이 대학을 다니는 기간 동안 재산이 약 30억대에서 50억대로 증가합니다.
예. 아니, 허리가 휘니까 후원금이 많이 들어온 거 아닐까요?
제 말이 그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 급속한 재산 증식에 의한 요통.
예. <laughs> 아, 허리가 휘니까 후원금이 들어온 게 아니고.
<laughs> 돈이, 재산이 너무 많아서 허리가 휘인 거예요, 지금.
그렇죠. 아, 그러니까 그게 무게가 있으니까 그걸 지려면 허리가 휘죠.
그렇죠.
예.
약을 보내줘야 된다.
예.
또 하나가 있고, 두 번째는 뭐냐면,
아, 약을 보내주기 전에 그 얘기는 좀 야간해.
아, 약한가요? <laughs> 원인이 요통이다! <laughs> 아, 두 번째는 허리가 진짜로 휘려면은, 이 등록금이 한 달, 아니, 1년에 1,000만 원을 볼 때, 평균, 두 달이면 8년 아니겠습니까?
예. 예. 예.
합치면? 그럼 약 1억이라고 치면, 이 허리가 휘려면 딸이 50명 정도 있어야 됩니다.
예. <laughs> 아, 그건 위험한 얘기니까 여기까지, 여기까지. <laughs>
아, 그러면 어쨌든,
예, 지금 등록금 문제는 등록금 때문에 부모들의 허리가 휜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약한 발언이고, 등록금 문제 때문에 허리가 절단납니다. 그 정도 수준이에요.
네.
그리고 등록금 문제 때문에 가정이 분화되고 가정이 폐가망신합니다.
그러면은 다음 주에는 우리가 다 아는 얘기, 그런 거 말고, 왜 이 등록금이 떨어질 수 없는가?
예, 예, 예.
현재.
그건 제가 전공이죠. 국회의원들도 계속 물어봐요.
그렇죠. 왜 사학재단 혹은 정치권에서 이 돈을, 이거는 떨어뜨릴 수 있는데 안 하는 거거든요.
예, 예. 그렇죠.
못하는 게 아니라
사학의 가장 강력한 비호 세력이 있잖아요.
있습니다.
교과부입니다. 교과부 국장들이 은퇴하고 대학으로 다 갑니다.
그러니까 그렇게 이 언론에서 나오는 흔하 빠진 등록금 얘기 말고 이 돈 얘기, 도대체 돈과 이권이 어떻게 연루가 되어 있기 때문에 등록금이 안 떨어지느냐.
그러면 그런 얘기 뭐 하려고 해요. 예, 그러면. 예. 적립금이 얼마며 그리고 적립한 돈이 학생들에게 쓰여진지 안 쓰여진지 제가 현미경 보듯이 다 들여다보고 있습니다.
자, 요 시간을 저희가 다음 주 목요일 혹은 수요일 모르겠어요.
예.
<laughs> 그때그때 봐가지고 낱낱이 등록금 문제에 대한 진짜 진실, 예,
예. 예. 그러면 다른 국회의원들은
그거를 저희가,
알아도 얘기를 못하고 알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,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은 대인으로서의 풍모를 갖춘 장차 대권 주자가 될, 이게 천기누설을 막혀버리는데 이거 큰일.
네, 네,
제가 해야 되는 주제죠.
정봉주 전 의원이 교육위에 있었고, 그래서 그거 사실 잘 알고, 본인이 사실은 사설 학원을 운영했기 때문에 또 업계 얘기를 또 잘 알고.
예. 예. 아, 폭삭망했어요. 그래서 부채 때문에 지금 허리가 휩니다. <laughs>
그렇기 때문에 그 판을 굉장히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.
예.
네. 자아 비판과 함께 다음에 정확한 분석.
예.
물론 뭐 북한이 녹취를 까면 특집으로 그걸 가는 거죠.
그러면 그거 가는 거죠. 아니 17대 국회의원 돼서 교육이 들어가겠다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?
<laughs>
이게 이제 거기 들어갈 수 없는 사유가 있대요. 그게 무슨 책 사유라고 그러는데 그것 때문에 나는 동종업종이기 때문에 안 된다. 교육이. 그럼 무슨 사유냐 그랬더니 사설학원을 운영했기 때문에 사설학원 입장을 대변할 것 같아서 거기 안 된다는 거예요. 이 양반들이 내 살아온 이 역사적이고 정의로운 삶을 그렇게 폄하할 수 있어요? 예? 그래서 결국 환노로 갔어요. 그 환노로 갖고 제가 대표한테 선언했죠. 탈당 1호, 민주노동당으로 당을 옮길 수 있는 1호 의원을 만들려면 나를 계속 환노에 돌아.
환노라는 건 환경노동.
환경노동.
네.
나는 교육을 하기 위해서 국회의원 된 사람이다. 그랬더니 한 달 만에 다시 교육위로 보내주면서 당시 이종걸 수석부대표가 고맙다고, 교육에 이런 열정이 있는지 몰랐다고. 그러더니 뭐 민주당에서 최고의 의원이 된 거 아닙니까?
더 이상 듣기 싫고요.
<laughs>
<laughs> 오늘 여기까지 끊겠습니다.
예, 지금까지 민주당 소속 17대 국회의원 노원갑 공릉동 월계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정봉주였습니다.
네. 19대 어렵고요. 저희가 맞겠고요. <laughs> 아, 저희가 더 하고 싶은데 스튜디오를 더 이상 빌릴 수가 없습니다.
<laughs> 나가야 돼요.
<laughs> 나가야 돼.
지금 오버됐다고 밖에서 막 사인 들어와.
<laughs> 광고 주세요. 광고 제발. <laughs> 광고 주시면 저희가 스튜디오를 좀 비싼 데 가가지고 어떻게 시간을 더 늘려잡든가 해야지 이거.
예. 예. 다음 주에는 옹기종기 모여앉은 사진도 좀 내야죠.
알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딴지 총수 그리고 17대 전 의원입니다.
예.
정봉주 전 의원, 그리고 기술의 김용민,
<laughs>
아, 기왕이면 제작이라고 해주세요.
제작에, <laughs> 제작.
기술 제작, 그 다음에 꼽사리.
기술 제작 및 모든 거 다 합니다.
<laughs> 꼽사리.
그 외. <laughs> 김용민 교수였습니다. 저희는 다음 주 언젠가에, <laughs> 언제가 될지 잘 모르겠고, 언젠가쯤에 돌아오겠습니다.
예. 가급적 목요일날 올리는 걸 정리하죠, 이제. 예.
예, 알겠습니다.
네, 가능합니다.
예.
예.
네, 안녕.
예. <laughs> 바이. <laughs>
끝!
On the upright.
So frustrated.